우리 주변에 편의점 너무 많죠. 인구수당 편의점 수는 이미 일본을 넘어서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에게 굉장히 익숙한 이 편의점, 평균 매출을 내보면 하루에 약 150만 원을 팔고 있다고 합니다. 150만 원 어때요? 많이 팔고 있는 것 같나요? 이 편의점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 이 매출을 말해주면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자영업이 보통 30% 마진은 본다고 하던데, 와, 그러면 하루에 45만 원씩 한 달이면 1350만 원을 버는 거야? 근데 왜 다들 편의점 하지 말라고 하는 걸까? 아, 너는 그래서 편의점을 하고 있는 거구나. 나도 한번 해볼까? 과연 그럴까요? 이 편의점 창업을 희망하시는 예비 점주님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그래서 편의점 하면 얼마나 벌 수 있는데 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편의점 수익을 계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 전체 평균 매출인 150만 원을 가지고요. 저는 현재 GS25, 이마트24 모두 점주 임차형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총 6개의 편의점을 운영하고 있어요. 이 편의점의 이익은 가게마다 천차만별이겠지만 오늘은 평균 매출을 기준으로 평균적으로 나가는 고정비까지 계산해서 얼마의 수익이 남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 달 총 매출을 계산해 볼게요. 150만원 곱하기 30.41 하면은 4,560만원입니다. 여기서 부가세 10%를 제외해 줄게요. 그러면 4,104만원이 순매출액이 됩니다. 이 순매출 4,104만원이 모두 경영주의 이익은 아니죠. 여기서 상품 원가를 제외해줘야 합니다. 이 브랜드마다 마진율은 조금씩 차이가 나긴 하는데 우선 이마트24의 경우에는 마진율이 다른 브랜드, 그러니까 GS, CU, 세븐일레븐 이런 곳보다는 한 3에서 4% 정도 낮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마진율이라는 게 매장마다 차이가 큽니다. 같은 브랜드를 하더라도요. 제가 실제로 운영하는 곳도 같은 GS25인데 어떤 곳은 28%, 어떤 곳은 33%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차이는 담배가 얼마나 팔리는지에 따라서 다른데 대부분의 편의점은 주거지 상권에 많이 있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오픈할 곳도 주거지 상권이 대부분이니까 주거지 상권의 평균 마진율인 31%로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월 순매출인 4,104만원 곱하기 31% 하면 1,272만원의 순매출액이 됩니다. 수익 나쁘지 않은데 이게 다 수익일까요? 그러면 좋겠지만 이게 편의점 본사와 수익을 나눌 차례입니다. 편의점은 본부임차 타입, 점주임차 타입이 있지만 오늘은 점주임차 비용을 점주가 부담하는 점주임차 방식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본부임차 같은 경우에는 실제 정산금이 얼마 나올지에 따라서 퍼센테이지가 구분되기 때문에 이것보다는 점주임차 방식으로 알아보는 게 좋아요. 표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종 경영주 수익 배분율은 최대 프로, 특약 시에는 81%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야?
본사에서 매출의 30%에 가까운 비용을 가져간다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편의점은 보통 오픈할 때 인테리어와 시설 그리고 집기 비용을 편의점 본사에서 부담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꽤 많은 수준의 비용을 본사와 나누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내가 직접 인테리어 비용을 부담하고 배분율을 올리는 방법도 있으나 이게 실제 현장에서는 그렇게 많은 케이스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그 부분은 고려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는 평균 매출을 150만 원으로 잡았으므로 배분율은 75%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분율만 가지고도 한 편의 콘텐츠가 나올 정도로 복잡한 이야기가 많이 숨어있지만 오늘 그것까지 다 말씀드리기에는 너무 길 것 같아서 현장에서 150만원 매출일 때 실제 계약되는 수준인 한 75% 정도로 잡겠습니다. 그럼 1272만원 중 75%인 954만원이 남게 됩니다. 이제 이 금액이 진짜 여러분들 수익일까요? 당연히 아니죠. 아직 뺄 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수익금 954만원에서 폐기비용, 세무비용, 커피기계 렌탈비, 유지보수 비용 이런 것들 해서 40만원 차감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남은 금액은 914만원입니다. 이 금액에서 전기세 그리고 관리비 100만원 차감하겠습니다. 이 금액은 면적에 따라서 건물 특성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운영 중인 17평 매장의 실제 관리비 그리고 전기세 금액인데 여름철에는 이것보다 훨씬 높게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추가로 4대 보험료 50만원 차감하겠습니다. 이 금액은 사업주 부담 금액으로 근무자 편성에 따라서 변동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과도하게 급여를 축소 신고하지 않고 정상적인 방식으로 급여 신고했을 때를 기준으로 잡았습니다. 자, 이제 남은 금액은 764만원입니다. 이게 수익이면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가장 큰 지출 두 가지가 남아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월세입니다. 월세는 지역마다 입지마다 천차만별일 거예요. 근데 저희는 평균을 보고 있으니까 한국부동산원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수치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4년 2분기 기준 수도권 평균 임차료는 한 평당 13만원이라고 합니다. 150만원의 평균 매출을 고려해서 매장 면적은 15평, 수도권 평균 임차료로 계산해서 200만원으로 월세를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출 큰 거 남은 거 두 번째, 인건비입니다. 인건비 계산할 때 나는 내 매장에서 10시간 정도는 일할 거야 하시는 분들도 그 시간만큼 인건비에서 차감하지 마세요. 편의점 오픈할 때 내 피 같은 돈 들어간 거잖아요. 내가 그 돈 안 넣고 어디 가서 한 10시간 정도 일해도 요즘 최저시급 오르고 주휴수당까지 생겨가지고 300만원 정도는 벌 수 있는 곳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편의점 운영할 때도 사업의 개념으로 접근해서 인건비 계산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24시간 풀 오토로 운영한다는 가정하에 인건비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오토 기준 24시간 운영 시에 최소 인건비는 720만원 정도입니다. 최저인건비인 9,860원 곱하기 30.41 곱하기 24시간 하면은 한 720만원 정도가 나오는데 여기에 주유수당이 빠져 있었죠. 주유수당 평일 2명 63만 1,040원, 주말 1명 15만 7,760원까지 포함하면 총 인건비는 약 800만원이 됩니다. 그럼 매출에서 모든 비용을 제외한 최종 결과는 마이너스 236만원입니다. 플러스 아니고 마이너스가 맞아요. 물론 여기서는 24시간 내가 아닌 아르바이트를 고용한다고 가정하고 인건비 계산을 하기는 했지만 내가 직접 10시간 일한다고 해도 큰 돈을 벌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리고 문제는 또 숨어 있는데 제가 지금 평균 매출을 150만 원으로 잡았잖아요. 그런데 2020년 국정감사 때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150만 원 미만 매출의 점포가 무려 47.8%였다고 합니다. 물론 지금은 이것보다 수치가 좀 좋아졌긴 하겠지만 일매출 150만 원도 그렇게 쉬운 금액은 아니라는 점, 그리고 150만 원 미만이라면 적자 폭은 더 커지게 될 거라는 걸 고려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편의점 사업은 모두 끝난 거고 편의점을 오픈하면 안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고매출 편의점을 할 수만 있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150만원 그리고 300만원 파는 매장 비교한 적이 있는데 여기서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150만원이 아닌 그 두 배인 300만원을 팔게 되면 수익이 어떻게 변할까요? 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른 지출은 이전과 모두 동일하게 설정하고 매출만 150만원에서 300만원으로 늘어났더니 무려 점주 수입이 650만원이 되었습니다. 이거 24시간 동안 내가 근무하지 않고 모두 근무자를 채용해서 가게 운영했을 때 경우에요. 제가 이렇게 말하면 분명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야, 300만원 파는 곳이면 월세가 200만원일 수가 없고 인건비도 어떻게 800만원이 들어가냐, 그 이상 무조건 들어갈 거야. 그래서 이 수익은 거짓말이고 너가 거짓말하고 있는 거야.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지만 실제로 300만원 이상 팔면서 월세가 200만원 미만인 경우도 생각보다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건비 또한 점장 수당을 챙겨준다고 해도 900만원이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서 월세를 500만원으로 올리고 인건비를 900만원으로 세팅을 다시 한 다음에 표를 보겠습니다. 그 전에 일매출 300만원 이상 매출 나오는 곳을 계약할 때 배분율 75%로 계약할 일은 없을 거예요. 따라서 로열티 배분율도 83%로 조정해 보겠습니다. 자, 그 결과입니다. 점주 수입은 450만원이 됩니다. 450만원. 금액이 작게 느껴지시나요? 2024년 1인 가구 중위소득이 220만원이라고 합니다. 매출 잘 나오는 편의점 한 개만 잘 세팅해놔도 1인 중위소득의 2배는 벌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소득이 2배라는 뜻이에요. 중위소득에 비해서요. 이래도 수익이 낮아 보이세요? 편의점 창업에 대해서 알아보다 보면 너무 안 좋은 이야기들이 많이 보입니다. 저도 상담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은 질문을 받는 것 중에 하나가 인터넷에서 찾아보면 편의점 창업은 절대 하지 말라고 하는데 제가 진짜 편의점 창업을 해도 될까요? 이런 질문입니다. 편의점 창업으로 고통받고 다시는 편의점 운영하지 않겠다고 하시는 분들 실제로 존재합니다. 반대로 편의점 창업보다 좋은 사업은 없다고 생각해서 이 분야에 올인하시는 분들도 실제로 존재합니다. 여러분 혹시 상가 분양할 때 업종 지정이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나요? 흔히 병원 입점을 목적으로 지어진 상가들의 약국 지정 이런 지정 자리처럼 옆 호실보다 더 비싸게 상가를 분양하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이런 약국 말고 또 다른 업종으로 지정해서 비싸게 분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걸까요? 바로 편의점입니다. 누군가는 편의점이 돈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비싼 분양가를 주고 분양을 받고 있고, 옆에 더 저렴한 상가보다 더 높은 월세 그리고 더 높은 수익률로 월세를 세팅하고 남들 다 공실일 때 제일 먼저 편의점을 입점시켜서 공실 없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진은 편의점 지정 자리는 아니었지만 처음에 단지 내 상가가 오픈했을 때의 모습과 6개월이 경과한 후의 모습입니다. 주식 투자는 망하는 길이다. 부동산 투자는 끝났다. 사업하면 집안 말아먹고 사람 폐인되는 거 한순간이다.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면 모든 것은 부정적으로 보이게 됩니다. 어떤 자영업을 하던 어떤 사업을 하던 누군가는 돈을 벌고 누군가는 폐업하는 수순을 밟게 됩니다. 이 둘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저는 그 차이가 준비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경기가 안 좋아서, 자리가 안 좋아서, 옆에 경쟁점이 생겨서 일할 사람이 없어서 그래서 망한다고 생각하는데 정말 그럴까요? 골목식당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죠. 백종원 선생님께서 식당 하시는 사장님들에게 솔루션을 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말 그대로 사장님은 정말 잘하고 계시는데 상권이 안 좋아서, 경기가 안 좋아서, 경쟁점이 있어서 일할 사람이 없어서 이래서 장사가 안 되던 비율이 과연 몇 프로나 될까요? 댓글 한번 봐볼까요? 이런 집들 특징, 대기업 프랜차이즈들이 골목상권 다 죽인다고 다탐. 근데 막상 보면 프랜차이즈 가맹점들이 위생 더 깔끔하고 가격 합리적인 경우가 많음. 여러분도 프로그램 보면서 이런 생각하신 적 있지 않나요? 그런데 왜 편의점은 준비 기간도 없이 어떤 곳이 좋은 입지인지, 어디가 매출이 잘 나오는지, 매출이 안 나오는 곳은 왜 안 나오는지 이런 거 알아보지도 않고 덜컥 창업하려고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편의점 창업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영상 시청해보기 바랍니다. 제 채널에 앞으로 편의점뿐만 아니라 자영업에 관한 이야기 많이 올라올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해 두시면 영상 올라오자마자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